십이월 이십구일 일요경마입니다. 음, 정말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경마일인데요. 벌써 이렇게 하나의 끝자락에 어, 와 있네요. 올 한 해 보내주신 많은 관심과 사랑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새해에는 좀 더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금요경마 승부처에서 추천드렸던 구 번 내편이 이 차 입상에 성공을 좀 하면서 복승시 이십팔 배로 적중을 좀 만들어냈는데요. 이왕 올 거면 좀 더 높은 배당으로 오지 하는 아쉬움도 남네요. 십 번, 십이 번은 복승식만 사십칠 배, 백삼십 배가 넘었었는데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 자, 여하튼 일요 경마도 어, 인기마든 복병마든 분석대로 보이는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마일 유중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서울 일경주입니다. 국육 등급 천이백 미터 루키 이세마 암말 경주가 되겠는데요. 어, 이 번 플라잉데이, 삼 번 특급파티, 사 번 겨울장미, 여기에 칠 번 준마포스, 구 번 내기레이스, 자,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모아가고 있는데 저는 이번 경주 천이백 단거리이기도 하고 선행으로 앞선을 주도할 수 있는 사 번 겨울장미를 충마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일 분 공삼 초의 주파 기록을 좀 보여줬고요. 스타트 능력, 중속도 좋았고 거기다 뒷심까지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단거리이기도 하고 저는 선행으로 앞선을 주도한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자, 이 번, 삼 번이 주파 기록이 좋았기 때문에 인기를 더 많은 인기를 좀 모아가고 있는데요. 단거리이기 때문에 선행 나갈 수 있는 사 번 겨울장미 충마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복병권으로 볼 수 있는 마필 오 번 인디언 태핏인데요. 자, 이 마필도 스타트 능력 중속, 뭐 뒷심도 괜찮았고 훈련 과정도 공을 들여서 준비를 좀 해왔던 만큼 복병권에서 오 번을 추천을 좀 드려보면서 서울 일경주는 인기권 마필 중에는 사 번 겨울장미를 충마로 추천을 좀 드려보고요. 복병권에서는 오 번 인디언 태핏 이렇게 두 마필 우선 추천을 드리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입니다. 구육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 이번 경주는 외곽이지만 십일 번 라운 사일런스, 어, 저도 충마로 인정을 좀 하겠습니다. 기본 스타트 능력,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외곽이어도 크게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앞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좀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십일 번 라운 사일런스 충마로 인정을 좀 하고 가겠고요. 복병으로 보고 있는 마필이 구 번 골든 메이커인데요.
이 마필은 시월 이십칠일 날 거세를 하고 나오는 마필인데 간혹 거세 후에 컨디션 변화를 보이면서 사고를 치는 마필들이 왕왕 있는데 이 마필은 좀 발주가 늦는 게 단점이었고 바깥으로 기대는 악벽도 있던 마필입니다. 거세 이후에 컨디션 변화를 좀 기대를 하면서 어, 현장에서 좀 체중 체크는 꼭 필요해 보입니다. 사백사십구 킬로그램, 사백사십 킬로그램 이상을 유지를 하는 게 제가 볼 땐 좀 좋아 보이는데요. 십 킬로그램 이상 많이 빠져나온다라고 하면 덜 보겠고요. 그 이상 유지를 한다라고 하면 현장 흐름 따라서 복병 마필로 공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는 인기권에서는 십일 번 라온 사일런스, 복병권 구 번 골든 메이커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으로 왔습니다. 부산 일경주 구육등급 천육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음, 저는 십이 번 플라잉 아이스 이번 경주 노림수의 충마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마필은 추입작전을 좀 구사를 하는 마필인데, 자, 이번 편성이 선두권이 그렇게 강하지 않는 그런 편성입니다. 강선행형 마필이 없는 그런 편성이기 때문에 앞선이 그렇게 빠르지 않다, 아, 느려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면 천육백 미터지만 앞선이 느리기 때문에 추입 타이밍만 잡아간다라고 하면 저는 직선에서 분명히 승부 타이밍이 나온다. 부산 일경주의 노림수의 충마는 십이 번 플라잉 아이스입니다. 서울 삼 경주입니다. 구육등급 천칠백 미터 레이스. 구 번 위디스크로, 십 번 메리트 션샤인, 내길의 영광, 롯본기 드래곤, 선 갤런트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좀 모아가고 있는데요. 이번 경주는 능력이 월등한 마필이 좀 없는 경주고, 음, 어찌 보면 부진마 경주로 볼 수 있겠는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저는 인기마 게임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울 삼 경주는 구 번 위디스크로를 충마로 인정을 좀 하겠고요. 여기에 삼 번 내길의 영광, 십 번 메리트 션샤인. 뭐 인기마 게임으로, 결론은 인기마 게임으로 정리를 좀 하는 경주인데, 이 번 롯본기 드래곤은 천이백 단거리 경험을 하고 바로 천칠백으로 거리를 좀 올렸기 때문에 글쎄요, 이 세 마필이 거리를 바로 올렸을 때 검증은 저는 필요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기습을 나가면 팔 번 음파 뮤직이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 글쎄요, 확신을 가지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 이번 경주는 인기권 구 번 위디스크로, 삼 번 내길의 영광, 십 번 메리트 션샤인, 그나마 보여준 전력은 앞서 있다라고 좀 보면서 이렇게 인기권 마필로 가볍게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입니다. 고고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일 번 그랜드 체이서는 직전 경주의 십일 번 외곽 게이트, 외곽으로 그렇게 무리를 하고도 끈끈한 근성을 좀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일 번을 인정을 하고 가겠습니다. 충마로 놓고 좀 공략을 해볼 텐데, 자, 직전 경주에 정말 외곽 전개를 무리를 했던 만큼 이번 경주에는 안쪽에 일 번 게이트 다실박 하더라고 하면 저는 충마로서 충분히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 복병으로 볼 수 있는 마필은 육 번 네버 기브업입니다. 자, 십이 주에 공백을 두고 나오는데요. 이 마필 추입 선입작전을 구사했던 마필인데 김혜선 기수가 주행 재검도 받았고 주행심사 때 모습을 보니까 뭐 공백기 여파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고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훈련 과정도 김혜선 기수가 굉장히 공을 들였던 모습이고 준비를 잘 하고 나옵니다. 부산 이경주는 충마는 일 번 그랜드 체이서, 복병권에서는 육 번 네버 기브업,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서울 사경주입니다. 구고등급 천삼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저는 십 번 프리타임 인기 일 위를 모아가고 있는데 저는 십 번보다는 오 번 라온 니진스키를 충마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 마필은 앞에 나가도 되고 따라가는 선입 전개도 가능한 전개적 장점을 좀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요. 이번 경주 오 번을 충마로 세워놓고 안쪽에 일 번 금화 포모스트, 여기에 이 번 게이트 이점으로 선행선입 역시 전개적 장점을 가지고 있는 리멤버 어게인, 이렇게 두 마필 우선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외곽에 있는 십 번은 전개적 불리함이 있기 때문에 좀 덜 보겠고요. 육 번 에코월드는 현장에서 배당 흐름 따라서 추가로 놓고 빼고 해보겠습니다. 서울 사경주는 충마는 오 번 라온 리진스키, 후착 상대 마필은 일 번, 이 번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부산 삼경주입니다. 구고등급 천이백 미터 단거리 레이스인데요. 이번 경주는 승부처로 붙어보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이번 경주 승부처 노림수의 충마 일 번 로드투 워리어입니다. 이 마필은 삼십 주의 공백을 좀 두고 나오는데요. 음, 주행심사 때 모습을 봤을 때 역시 크게 문제가 없고 스타트 능력, 뭐 뒷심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고, 주행심사 이후에 복귀전을 준비하면서 훈련 과정도 굉장히 공을 들였던 모습이고요. 예전 경주력을 좀 살펴보면 기본적인 스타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거기다 뒷심도 가지고 있는 만큼 일 번 게이트라고 하면 앞선에 붙여놓을 수 있는 빠른 순발력이 있기 때문에 이 선, 삼 선 내측 따라가는 전개만 그려가면 충분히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부산 삼경주 일 번 로드투 워리어를 놓고 승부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로드투 워리어의 선전을 해보겠습니다.
서울 오경주입니다. 구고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인기 일 위 삼 번 브라이트 카이, 저도 인정을 좀 하는 마필인데요. 이 마필은 꾸준한 경주력이 강점인데 뭐 직전 경주만 봐도 거의 전 구간 외곽을 돌면서도 끈끈한 걸음을 좀 보여줬던 만큼 이번 경주 김용근 기수로 안장까지 교체를 좀 하고 나옵니다. 확실하게 믿음은 더 줄 수 있고요. 삼 번 브라이트 카이 축마로 가져가겠고, 일 번 아시장군보다는 저는 오 번 벨로테로를 후착 상대 마필로 가져가겠습니다. 오 번 벨로테로는 직전 경주 아시장군과 같이 뛰면서 자, 우승마와 거의 반마신 차의 착차 없이 아주 박빙의 승부를 펼쳤는데 아시장군이 그 당시 삼 착, 벨로테로가 사 착이었습니다. 거기가 착차가 없었는데요. 거의 다 와서 직선에서 진로 방해만 없었다라고 하면 저는 오 번 벨로테로가 입상권에 오히려 더 가까웠다라고 그렇게 좀 평가를 하는 경주고, 직전 아쉬움이 남는 만큼 승부 의지면에서 오 번 벨로테로를 후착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결론은 삼 번 브라이트카이, 오 번 벨로테로 이렇게 인기권 두 마필을 추천을 좀 드려보면서 뒤에서 올라올 수 있는 마필, 복병권으로는 십 번 해제여걸입니다. 십 번 해제여걸은 끝걸음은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이철경 기수가 전개만 풀어내면 뒤에서 날라올 수 있는 마필 십 번 해제여걸. 서울 오경주는 삼 번, 오 번 인기권 마필 인정을 하면서 삼복승식으로 십 번 해제여걸을 붙여가는 경주로 추천을 좀 드려보고요. 혹은 공격적인 막권을 선호하신다라고 하면 십 번 해제여걸을 놓고 인기 마필들 조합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서울 오경주 삼 번, 오 번, 십 번입니다. 부산 사경주로 왔습니다. 혼합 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 일반 경주급에서는 능력을 인정을 좀 해야 되겠죠. 오 번 오아시스 레드. 앞을 나갈 수 있는 선행력도 있고 따라가는 선입력도 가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오 번은 이편성에서 인정입니다. 후착으로는 역시 삼 번 운주가이. 직전 경주 선입전개로 끈끈한 걸음을 좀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직전 경주가 천팔백 미터 첫 도전에 괜찮은 걸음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다실바 카드를 좀 꺼내들었는데 이 편성에서는 인기도대로 인정을 좀 하고 가겠고요. 자, 역시 결론은 오 번, 삼 번 인기권 두 마필 인정을 좀 하는데 복병권에서 가져갈 수 있는 마필은 칠 번 록 앤드 롤입니다. 선행을 나설 수 있는 순발력을 좀 가지고 있고요. 단독 선행은 어렵다라고 해도 육 번 하늘만점이 선행 가능성이 열려 있는데 그 옆선에 붙여놓고 경주를 좀 풀어간다라고 하면 의외의 이변도 기대해 볼 수 있다. 오 번, 삼 번을 가져가면서 칠 번 록 앤드 롤을 삼복승식으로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사경주는 오 번 오아시스 레드, 삼 번 운주가이, 여기에 칠 번 록 앤드 롤입니다.
서울 육 경주입니다. 국 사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사전 인기도에서 보시듯이, 어, 될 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혼전 편성이고요. 저는 이번 경주 이 번 스마트 뮤직, 오 번 은빛 돌풍. 보여주었던 능력을 봤을 때 객관적인 전력은 앞서 있다고 평가가 되긴 합니다만은, 음, 과감한 노림수를 두고 삼 번 미스 윈스타 복병마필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삼 번 미스 윈스타는 선행선입 전개를 풀어갈 수 있는 경주 여건입니다. 기본적인 전개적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고요. 삼 번 게이트라고 하면 어느 마필이 선행을 나가더라도 따라가는 전개도 가능하고 기습도 가능한데 무리한 전개보다는 따라가는 전개를 그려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삼 번 게이트 이점으로 앞선을 보내놓고 편하게 따라가는 선입 전개 그려가면 직선에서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서울 육 경주는 삼 번 미스 윈스타의 이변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부산 오 경주입니다. 국 삼 등급 천사백 미터 레이스. 삼 번 스타클래스, 판타스틱 우먼, 킹드래곤, 플라잉 에이스 이런 마필들이 인기를 좀 모아가고 있는데요. 저는 이번 경주 인기 마필들 내에서 끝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면서 계속 좀 분석을 해봤는데, 물론 뭐 인기 마필들 내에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필의 능력들 월등하고, 한데 배당 메리트는 당연히 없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한번 다시 한번 노림수를 두어 보겠습니다. 직전 제가 추천 경주에서 노림수를 뒀던 파이널 세븐, 직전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 제가 적중을 끌어냈던 마필인데요. 자, 이 마필 천이백만 강점이 있는 게 아니라 천사백도 분명히 거리적 강점을 가지고 있는 마필입니다. 순발력이 좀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선행마들 보내놓고 그 이 선, 삼 선 외곽에 그 따라가는 전개를 그려가면 저는 천사백 미터 한번 해볼만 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뭐 멀로 기수까지 안장 교체를 했고 승급 전에 상대적으로 부담 중량도 감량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직선에서 한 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아, 부산 오경주는 십일 번 파이널 세븐을 다시 한번 노림수를 두고 가보겠습니다. 아, 서울 칠 경주로 왔습니다. 국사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아, 노리고 가는 마필은 일 번 시크릿 왕자입니다. 네, 마필 천칠백, 천팔백 거리 경험을 좀 하고 나오는 마필인데, 어, 추입 작전을 구사를 했던 마필입니다. 계속 끝걸음을 좀 남겼고, 직전 경주도 보면 김태희 기수가 직선에서 답보 변화를 좀 못하면서 아쉬움을 좀 남겼었는데요. 천팔백 미터 늘어난 거리 참고 타면서 직선에서 한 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서울 칠 경주는 일 번 시크릿 왕자의 이변을 기대해보겠습니다.
자, 부산 육 경주입니다. 일 등급 이천 미터 레이스인데요. 음, 이번 경주 저는 일 번 마하타이탄을 노림수를 두고, 어, 가겠습니다. 자, 마하타이탄은 계속 오십구 킬로그램, 뭐 오십팔 킬로그램, 오십칠 킬로그램의 높은 부담 중량에 고전을 좀 했던 마필인데요. 자, 감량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이 킬로그램의 감량을 받으면서 오십오 킬로그램, 이천 미터에는 마하타이탄이 거리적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측에서 편하게 김태현 기수가 전개만 풀어내면 저는 직선에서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변을 기대를 해보면서 삼복승식으로도 추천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부산 육 경주는 일 번 마하타이탄의 이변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서울 팔 경주입니다. 혼합 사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인데요. 이번 경주는 서울에서 준비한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노리고 가는 마필은 사 번 매직 포션입니다. 자, 이 마필 사십일 주의 긴 공백을 두고 나오는데, 음, 저는 천이백 단거리이기 때문에 크게 공백은 문제될 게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주행 재검 때 선행으로 경주를 좀 주도를 했고, 자, 라스트 끝걸음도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복귀 전에 나서면서 훈련도 굉장히 잘 준비를 하고 나오고요. 자, 이번 경주 기습을 나갈 수도 있고 혹은 따라가는 전개를 그려가 본다라고 하면 저는 이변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서울 팔 경주 승부처 사 번 매직 포션을 놓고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 국 삼 등급 천이백 미터 레이스. 자, 연속으로 붙어가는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놓고 들어가는 마필은 이 번 하이러너입니다. 자, 이 번 하이러너는 최근 이 회전 팔 번, 십일 번 외곽 게이트에서 전개를 좀 풀어내지 못했고, 어, 직전 경주만 해도 십일 번 게이트에서 전 구간을 외곽을 돌면서 아쉬운 끝걸음만 좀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자, 게이트가 이 번으로 좀 유리해졌기 때문에 내측에서 전개만 풀어낸다라고 하면 저는 충분히 경쟁력을 볼 수 있다. 자, 이 번을 배팅의 중심으로 놓고 승부경주 붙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속 들어가는 승부처 서울 구경주 이 번 하이러너입니다. 십 경주입니다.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레이스. 노림수의 충마 십일 번 맥을데이입니다. 자, 삼 등급 승급전에 천사백 미터 우승을 하고 그 이 회전은 아쉬운 경주력을 좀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어, 천팔백 미터 이 회전을 최근 경험을 통해서 어느 정도 현군의 적응력을 끌어올렸습니다. 외곽 게이트이긴 하지만 해리카심 기수 참고 타면서 직선에서 한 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서울 십 경주는 십일 번 맥을데이를 충마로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서울 마지막 십일 경주입니다. 일 등급 이천 미터 레이스고요. 자, 이번 경주는 십 번 심장의 고동을 노림수를 두고 가보겠습니다. 뭐 드러난 전력이야 여러분들도 잘 아실 테고, 자, 이 마필은 이천 미터의 거리적 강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김성현 기수 감량카드를 좀 꺼내 들었는데요. 일반 경주 편성이라고 하면 아직도 경쟁력을 보일 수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하고 있고요. 십 번을 이번 경주 노림수를 좀 두고 가면서 한 마필 더, 어, 가져갈 텐데 팔 번 강풍마인데요. 이 마필은 직전 경주 마체중이 약 팔 킬로그램 빠지고 오백이십 킬로그램대 마체중으로 졸전을 좀 펼쳤던 마필인데, 자, 이 팔 번 강풍마는 체중이 오백삼십 킬로그램 이상 좀 불어야 되는 마필입니다. 오히려 늘어나야 제대로 된 경주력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인데요. 자, 현장에서 오백삼십 킬로그램 이상 체중이 불어났다라고 하면 뭐 노림수를 두고 갈 테고요. 혹은 이전 체중 혹은 더 빠져나온다라고 하면 저는 지우고 가겠습니다. 자, 서울 십일 경주는 우선 두 마필 십 번 심장의 고동, 팔 번 강풍마 이렇게 두 마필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요 경마 준비한 내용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해드렸습니다. 아, 마지막 경마일 여러분들의 건승을 두 손 모아 기원을 좀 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